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미란입니다. 어, 오늘은 제목에서도 보셨다시피 언박싱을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진짜 몇 달 몇 달 전부터 엄청 사고 싶었던 제품이었는데 마침 지난주 월요일에 뉴질랜드 피빅텍이라는 곳에서 사이버 먼데이라는 빅 세일을 해가지고 운 좋게 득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도착을 해서 다 같이 언박싱을 해볼까 해요. 그 상품은 바로 캐논 G7X 마크 투입니다. 아, 진짜 이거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번에 세일을 해서 육백구십오 불에 득템을 했고요. 어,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을 하고 그리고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잠깐 짧은 샘플 영상들도 한번 담아볼 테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박스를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디냐? 여기다. 음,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열면 이렇게 박스랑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이유. 먼저 어 뭐지? 굉장히 많은 어, warranty card, warranty card도 들어있고 그리고 설명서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를 빼면 안에 이렇게 있고 이걸 열어볼게요. 오! 네, 이렇게 케이블도 있고 그리고 충전기 잭이랑 충전기랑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배터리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대망의 카메라가 이렇게 아주 곱게 예쁘게 쌓여져 왔습니다. 어, 진짜 가볍다. <gasps> 어, 너무 예뻐. 탕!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너무 예쁘다. 그러면 배터리를 껴보도록 할게요. 배터리를 이렇게 화살표 있는 쪽으로 해서 뚜껑을 이렇게 해서 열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인가? 이쪽인가?
어? 어? 이게 아닌가? 아! 이쪽 방향으로 넣어야 돼. 방향을 잘못 넣었어요. 제가 진짜 기계치여가지고 멀쩡한 기계도 망가뜨리는 손이라 진짜 되게 조심히 다뤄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어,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게 나오네요. 그러면 저는 빠르게 설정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날짜랑 시간. 지금 몇 시냐? 아, 일단 스킵. <laughs> 예이. 어, 오케이. 카드가 없어서 일단 레코드를 못한다고 하니까 그럼 일단 잠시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언박싱을 해봤는데 구성은 진짜 되게 심플해요. 딱 카메라랑 그리고 배터리 안에 있고 배터리 차저 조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배터리를 끼우고 여기 잭 연결해서 충전하면 되는 것 같아요. 잭 충전기도 있고 여기도. 아, 이거는 스트랩이구나. 손 이거에 손목에 할 수 있는 끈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저 완전 필요해요. 제가 진짜 물건을 되게 잘 잊어버려서 이거는 꼭 잘 끼워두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심플한 구성이고요. 어, 카메라가 진짜 너무 예쁘고 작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캐논 G7X 마크 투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저는 사실 이 카메라랑 소니 Rx 100 시리즈랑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왔던 장점이 바로 터치스크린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아무래도 카메라 사용이 초보이기 때문에 터치스크린으로 조작을 하는 게 굉장히 용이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점이 굉장히 큰 장점으로 다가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image stabilization. 진짜 이 설정만 잘하면 저같이 이렇게 움직이면서나 아니면 손이 떨리는 <laughs> 사람한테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찍히더라고요. 그런 비교 영상을 봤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이 점도 두 번째 장점이었고, 그리고 세 번째는 가격. 아무래도 다른 카메라들에 비해서 성능도 굉장히 좋고 크기도 작고 한데 가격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다른 카메라들에 비해서. 그래서 그런 세 가지 장점이 저를 구매하도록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딱 한 가지 아쉬운 단점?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약간 이걸 이렇게 빨리 옮겼을 때 초점을 잡는 게 살짝 느리다는 점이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그거 빼고는 진짜 가격 대비 완전 가볍고 되게 용이하게 여기저기 갖고 다니면서 쓰기 좋은 카메라인 것 같아요. 진짜. 아직 많이 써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지금 언박싱을 한 첫 인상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이 새 카메라를 사용해서 찍은 영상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아, 오늘 비디오 샘플을 찍으러 타카푸나 비치에 왔는데 바람도 엄청 불고 날씨가 추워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지금 제 카메라로 찍고 있는 영상 화면입니다. 어, 저기 사람이 한 명 있네요. 지금 걸으면서 찍고 있는데 그렇게 큰 흔들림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오늘 날씨가 날씨라 그런지 거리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laughs>
우,
약간 느린. 딱 초점만 잡으면 잘 나오네. 어, 대박. 최대 줌.
네, 그럼 이렇게 같이 언박싱을 오늘 해봤는데요. 어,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러면 캐논 지엑스, 그러면 어, 캐논 마크 아, 촬영을 했었는데 사실 이 카메라를 구개 아, 그럼 지금부터.